자, 이번에 망귀인 여러분들 잘 뽑았나요? 일단 전 잘 뽑았는데 이 망귀인으로 한번 8 프로토콜 그리고 12난제 싹 다 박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8 프로토콜에서 할 파티는 이렇습니다. 영사, 완매, 망귀인, 부트힐. 반디랑 라파는 어차피 망귀인 없어도 각자 약점 부여랑 약점 무시를 해가지고 알아서 잘 벌어먹고 사는데 부트힐은 궁이 없으면은 약점 격파를 거의 못해요. 그래서 약점 무시가 있는 망귀인이랑 좀 잘 어울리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파티를 짜봤습니다. 그래서 망귀인이 어떤 애냐 아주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자, 전투 스킬 아군의 격특 증가, 아군이 약점 무시 끝. 방어력 감소도 있는데 대충 그런 게 있다라고만 알면 되고, 특성은 적의 약점이 두 줄이 돼요. 한 줄 격파하면은 또 한 줄을 격파할 수 있어. 그럼 뭐다? 격파 데미지를 한 번 더 넣을 수가 있겠죠. 진짜 딱 격파를 많이 하면 좋은 격파 파티에 적합한 그런 서포터적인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궁극기. 광역기인데 약점을 무시한다. <laughs> 이것 때문에 영사만큼의 서브 딜러적인 면모를 보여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평타. 전투 스킬로 아군한테 버프를 주면은 평타가 확산이 된다. 간단하죠? 다음에 이런 행적 같은 거 보면은 격특 증가에다가 SP 회복 간단하게 돼있고, 다음에 이거는 적이 약점 격파가 되면은 아군의 격특이 증가한다. 다음은 이거. 원래 저기 약점 격파를 하면은 행동 게이지가 감소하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더 감소가 된다. 그리고 내가 이 망귀인을 육성하면서 조금 놀란 점이 뭐냐면, 야 얘가 무슨 행적의 속도가 14가 달려있어. 이게 맞냐? <laughs> 그래가지고 얘가 행적만 찍어도 속도가 116이야. 그냥 속도 신발 신겨주고 적당히 맞춰주면은 완전 빨라집니다. 그러면 속도 이외의 세팅 어떻게 하냐? 그거는 유물 말씀드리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정석트리 말씀드리면은 반디랑 똑같아요. 철기궁 4셋, 다음에 연마궁 2셋 이렇게 해서 격특이랑 속도 챙겨주면 되는데 망귀인은 조금 달라. 망귀인 스킬에 보시면은 뭐 방어 무시 이런 거 있다 그랬잖아요. 이게 효과 명중을 타요. 그럼 뭐냐? 격특 속도 플러스 효과 명중을 챙겨줘야 된다. 그냥 효과 명중 갑바만 딱 입혀준 다음에 적당히 조금만 챙겨주면 돼요. 그 다음은 이제 광추. 광추는 격특 증가에 적이 받는 격파 피해 증가, 적이 받는 피해 증가라 아주 value가 높죠, 디버프가. 대체 광추가 뭐가 있냐? 바로 이 땀방울. 방어력 감소까지 걸어주는 아주 좋은 광추입니다. 그 외에는 그냥 전형입니다. 다음 돌파. 자, 망귀인의 단점이 뭐냐? 완매처럼 약점 격파 효율이 조금 없거든? 근데 그거를 1돌에 딱 붙여줬다. 이거 하면은 그냥 팀에 완매가 하나 더 있는 거야. 격파 효율 50% 증가니까. 그래가지고 저도 못 참고 그냥 1돌 <laughs> 질러버렸습니다. 좋을 것 같아서. 다음에 2돌은 사성 광추에 땡땡땡이라고 있잖아. 댄스 댄스 댄스라는 광추가 있는데 그게 궁을 쓸 때마다 아군의 행동 게이지가 24% 증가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광추를 망귀인의 2돌에 붙여줬다. 그리고 저기 약점 격파되면은 망귀인의 에너지가 추가로 회복된다. 다음에 4돌 아군의 격파 피해 증가. 자, 풀돌. 이제는 망귀인이 자기까지도 약점 격파 효율이 증가한다. 그리고 아군한테 전술을 쓰면은 모든 아군한테 약점 무시 버프가 발립니다. 모든 아군이 약점 격파 효율 플러스 약점 무시 플러스 격특 증가가 된다. 대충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파티! 파티는 정말 간단합니다. 영사, 완매, 망귀인 고정에다가 반디 넣거나 라파 넣거나 부트힐 넣거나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아, 그리고 그 파티도 됩니다. 히메코 얘랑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가도 너무 좋겠죠. 히메코가 추가 공격을 그냥 오지게 날리겠지, 이렇게 하면은. 그럼 오늘은 이렇게 잘 뽑은 망귀인 데리고 8 프로토콜 12난제 한번 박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자, 주기 연산으로 가볼 예정이고, 가중 기물 효과 못 받을 텐데? 그럼 딱 말해봐. 이거라도 받고 갈래? 아니면 일반 연산으로 갈래? 답은 정해져 있어. 너는 대답만 하면 돼. 자, 이거는 이거 한번 가볼까? 이슬이랑 격파랑 좀 섞여있는 건데 좋을 것 같다. 이거 가보자. 아주 맛이 있습니다.
시간 좀 아끼자고. 같이 덤벼.
내가 지금 가장 기대하고 있는 게 그거야. 약점 격파시 재행동. 나 이게 그게 되는지 궁금해. 망귀인이 자기 약점을 두 번 격파할 수 있게 해주잖아. 그러면은 그 두 번 할 때마다 재행동이 되는 건지. 그래서 오늘은 한번 그거 재행동 노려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약점 격파 효율! 이러면은 제 부트힐의 약점 격파 효율이 130% 증가하죠. 미쳤다 미쳤다. 다음에 조우 가자. 삼성 내놔. 약점 격파시 재행동 내놔. 힘들었다. 어우씨. 개 힘들었다. 아, 야, 되게 센 거 아니야? 야, 힘들었다. 씨. 여기서는 처치 재행동 나쁘지 않지. 이거 가주자. 아, 근데 간입해진 거 못 봤잖아. 이거는 방정식 복사형으로 가자. 나이스. 여기는 또 조우 왔는데, 이거 다수전 아닌가? 야. 아, 일단은 재행동 박아보자. 나 지금 처치 후 재행동 있잖아. 얍. 예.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야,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자, 1층 보스 왔네요. 아, 이거 좀 바꾸자. 적 격파 후 빙결? 나이스. 어차피 적 격파 후 해리 같은 거 먹을 예정이기 때문에 가줄게요. 맑은 유리의 몸 나이스. 지식 이딴 거 버려. 파멸, 파멸 감사합니다. 이러면은 이거 완성했죠? 강화는 불덤이 무조건 해줘야지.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자, 1층 보스 가주겠습니다. 빠! 에? 이거 진짜예요? 뭐 8 프로토콜 보스가 이렇게 끔살이나 궁극기 한 방으로 끝낸다거나 그런 적은 많은데 뭐 하자마자 8 프로토콜 보스가 끔살난 거 처음이야. 와, 와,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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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화합 붕여 포존. 에? 화합 붕여 포존은 뭐야? 붕여 포존? 이거 가운데 거 가자. 가중기물은 조금 맛이 없는데 괜찮아. 그거 싹 다 그냥 약점 격파시 재행동 먹은 걸로 커버가 돼요. 근데 방정식이 쓰레기야. 바꿔. 단멸의 꽃? 아, 이게 좋다. 갈까 이거? 단멸의 꽃? 이걸로 가자. 그냥 저냥 무난하다. Good good. 자, 조우 일로와. 화척자는 궁을 써야지 슈퍼 격파가 들어가잖아. 근데 망귀인은 궁을 안 써도 그냥 슈퍼 격파 들어가니까 개좋은데? 재행동 박아. 한 번 더 박아. 지금 처치 후 재행동, 약점 격파시 재행동 다 있다. 이거는 실수. 야, 일로와.
딱대.
좋은 건 나눠야죠.
빠! 자, 이제 약점 무시 묻었다. 얘네들도 제 상대가 안 돼요. 와, 약점 무시. 와, 부틸한테 약점 무시 생기니까 이게 미쳐 날뛴다. 와. 이거 가자. 그래, 영사한테 이거 좋으니까. 조 일로와. 오늘 조 다 털어 먹어보자. 격파. 한 번 더 격파.
아름다운 자
아! 야! 이거 두 번째 격파로 안 된다. 이게 안 되네. 아, 기대했는데. 에헤이.
위대함
그라제. 에, 반디 이돌은 돼요, 그게? 아, 그래? 뭐지, 이게 뭔 차이지? 버그인가? 모르겠네. 얍. Good. <laughs> 나왔다. 약점 격파 시 해리. 그리고 심지어 해리 상태에 적이 받는 피해가 증가한다. 받는 피해 증가는 격파 피해도 추가가 됩니다. 미쳐 불었다. 다음은 사건 가자. Oh yeah. 모험? 모험도 좋지. 모험 가자. 방금 소원벨 먹었으니까. 역화지각? 역화지각 먹자. 이건 먹어줘야 돼. 자, 1층 보스 왔네. 이런 필요한 게 풍요 2개밖에 없네. 이러면은 이런 거 갈아버려. 그렇지. 방어력 증가. 애들 내구력 증가. 치확 증가 버리자 그냥. 나이스! 이러면 삼성 방정식 보린 먹었습니다. 좋아, 그러면 이대로 2층 보스 스바로그. 자, 과연 <laughs> 이번에도 원콤이 날지 조금 기대가 되는데 가보겠습니다. 딱대. 뒤져라. 와, 1페이지 컷 미쳤다. 1페이지 그냥 스킵해버리네 이게. 아야, 일단은 도발 걸어준 다음에, 와, 씨, 격파가 이게 맞냐? 오케이.
다시 춤을 추죠.
이러면 제 행동 받겠지?
꿈은 끝났어요.
Good. 한 번 더.
구름이 흩어졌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날이 있는 법.
그럼 이제 본체 노려보자. 자, 격파시 제 행동 박아. 와, 야, one shot one kill인데? 야, 저 여기서 놀라운 점 하나. 영사 턴을 한 번도 잡은 적이 없다. 약점 무시. 그렇지. 뒤져라. 자, 8 프로토콜 보스 왠지 이거 한 방에 컷 날 것 같아요. 과연 영사 턴을 한 번도 잡지 않고 끝낼 수 있을지. 가라. 아. <laughs> 영사 턴 한 번도 안 왔어. 약점 무시가 이게 받는 피해 증가 가야지. 받는 피해 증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이거는 회복 먹자. 이거 가면은 영사의 힐량이 90%가 증가해요. 맛있다, 맛있다. 자, 다음 모험 가보자.
오케이. 방정식 나이스. 재행동 good. 이러면은 이성 방정식까지 완성하죠? 그래 그래. 가중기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이게 나오네. 저게 반디랑 부트힐 전용 가중기물이거든? 야, 오늘 운빨이 이게 잘 되네. 여기서는 난이도 높은 전투 진입. 어이구, 죽었다. 이렇게 리트를 하네. 아, 나이스. 마지막인데 뭐. 자, 정비 가주겠습니다. 그니까 얼개가 진짜 야무지게 썼다. 마지막 보스 직전에서 가장 강한 전투에서 아주 야무지게 썼죠? 방정식 덮었을 거는 있나? 이게 그나마 조금 흠인데. 와! <laughs> 야, 마지막에 떠주네? 약점 격파 효율. 아싸. 자, 그럼 이대로 3층 보스 박살내 보겠습니다. 한때는 진짜 부트힐이 깨기 어려웠던 물리 약점이 없는 그런 보스죠. 근데 이번에 망귀인 나와가지고 약점 무시 받고 부트힐로 가보자. 일로와.
좋은 건 나눠야죠.
써내보던가.
그날이 있는 법.
한 대 맞아줄게. 근데 이제 다신 리턴이 없다. 자, 한번 약점 무시. 그렇지. 마무리 컷 해주고 너 일로와. 됐다, 가자. 1페이지 컷. 보상이다. 아, 왔어? 근데 왠지 이거 바로 격파될 것 같아. 격파되죠? 이게 바로 약점 격파 효율 165%의 힘. 한 번 더. 2페이지 컷 되나? 아, 아쉽다.
불보듯이 뻔하군요.
일단 저기 받는 격파 피해 증가.
만물은 연기와도 같죠.
그렇지? 망귀인 궁 좀 아껴보자.
꿈은 끝났어요.
어차피 다음에 붙을 턴 오잖아. 끝났거든? 덤벼. 2페이지 컷. 바로 이거 해봐. 아, 안되겠다. 잡몹들 먼저 보자. 그래. 또 부틀쇼 가봐야지. 왔어? 싹 다 격파.
과거는 과거일 뿐.
와, 와,
다시 춤을 추죠.
와. <laughs> 한 번 더?
괜찮아.
이번엔 완매 궁 켜고 가보자.
삶 속에 뭐 과거는 과거일 뿐.
자, 다시 격파쇼 가보겠습니다.
다시 춤을 추죠.
다시 춤을 추게. 와, 존나 맛있다.
구름이 흩어졌네요.
일로와.
하!
부트이라 오랜만에 그거 해보자, 그거. 아, 잠깐만, 죽어버렸다.
직접 나서야 하다니.
아, 노잼.
흑!
아, 노잼.
아침은 빨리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저기 받는 격파 피해 증가 한 번 더.
불보듯이 뻔 만물은 죠. 진심 깨끗이.
아! 자, 한 번. 와, 씨, 500은 그냥 뜨네. 얘 먼저 마무리하는 게 좋겠지? 죽어라. 한 번 더 하면 되겠다. 일단 이거 여기다 박은 다음에 제 무덤을 박아놔! 따!
쟁동 박죠? 가라. 덤벼보시지 베이비. 따! 컷! 와, 저 돌았다 그냥. 자, 이렇게 해서 8 프로토콜 깨봤는데 약점 격파 효율 165%는 진짜 레전드다. <laughs> 부트힐 얘가 확실히 이렇게 프로토콜 오니까 그냥 미션 알뜰입니다. 부트힐한테 진짜 약점 무시가 와버렸네? 오버 밸런스가 된 것 같아. 개사기야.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11인제 남았지. 11인제는 제가 파티를 좀 바꿔서 갈게요. 어떻게 가냐? 완매를 빼고 썬데이로 가서 고속 썬데이, 고속 부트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자.